네, 그럼 취재기자와 함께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보도국 박지성 기자 나와 있습니다. 박 기자, 함평에서 열린 설명회가 벌써 세 번째인데 이번이 첫 공식 설명회라서 좀 차이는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어땠나요?
네, 오늘 설명회는 함평군 유치위원회가 가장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유치 취지에 대한 설명도 가장 길었습니다. 앞선 설명회와 마찬가지로 찬반에 대한 입장이 나뉘기는 했는데요. 대립이 격하지는 않았습니다. 반대 의견은 설명회 전에 축산업이나 소음 피해 등을 우려하는 내용이 적힌 종이를 나눠주는 수준이었고요. 광주 통합은 가능한지, 확정된 위치는 어디인지 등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군공항 이전 후보지로 지금까지 함평이 1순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가장 군공항 이전에 적극적인 게 함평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배경도 궁금합니다.
네, 아시는 것처럼 무안이 이전 최적지로 평가되어 온 것은 사실입니다. 만약 무안으로 이전이 된다면 무안국제공항 인근이 좀 유력할 텐데요. 함평이 바로 그 옆에 붙어 있습니다. 함평 입장에서는 군공항이 무안으로 간다면 소음 피해 등은 같이 겪을 텐데 보상은 무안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가 깔린 것 같은데요. 그럴 바에야 우리가 유치해서 지역 발전의 기반으로 삼자. 이런 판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유치를 하지 못하더라도 이전 논의 단계에서 목소리를 내야지 보상과 지원 등도 나눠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도 깔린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당장 뭐 함평으로 군공항이 이전되는 건 아니겠지만 이 함평으로 이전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들이 또 필요한지도 궁금합니다.
네, 함평은 올해 8월쯤으로 유치 의향서 제출 시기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선 주민들의 찬반 의사를 확인해야 하고요. 찬성 여론이 높다고 하더라도 전략적으로나 입지 적합성 이런 걸 따져봐야 되고는 이건 또 별도의 문제입니다. 또 당초 전남 이전 후보지는 무안, 해남, 고흥, 영광이었고 이 네 지역을 대상으로 이전 비용 등에 대한 용역이 진행이 됐는데요. 함평이 본격적으로 뛰어들면 함평에 대한 용역을 따로 해야 되는지, 이전 비용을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함평이 적극적으로 뛰어들면서 사실 군공항 유치가 경쟁 구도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들도 나옵니다. 그렇다면 가장 유력한 후보지로 거론됐던 무안군의 분위기는 지금 좀 달라진 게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무안은 아직 반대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안군 내에서도 군공항이 함평으로 갈 경우 함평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피해는 보고 보상이나 지원을 못 받는 게 아니냐 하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치에 찬성하는 주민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분들을 중심으로 유치위원회를 꾸려서 본격적으로 활동하겠다는 계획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소음 피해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이 군공항이 이전하는 데 대한 경제적 비용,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한 좀 기대감도 있다. 이런 이야기겠죠?
네, 무안이 남악과 오룡이라는 두 신도시를 제외하면 나머지 지역들은 마찬가지로 심각한 인구 소멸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도시는 인구 유입이 늘고 있기 때문에 전남의 군 중에서 유일하게 정부의 지방 소멸기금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군공항 이전을 찬성하는 쪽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6조 이상이 될 것으로 추산되는 이전 사업비와 4,500억대로 예상되는 주민 지원 사업비, 공항 도시 같은 배후 개발 이런 파급 효과를 냉정하게 따져봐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또 강기정 광주시장이 군공항을 무안으로 이전시키기 위해서 공항공사를 또 이전시키겠다 이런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됐었는데 함평과 무안 두 지역을 바라보는 광주시 또 전라남도의 어떤 광역자치단체 속내는 어떤지도 궁금한데요.
네, 앞서 전남 이전 대상 지역 4곳의 비용을 따져봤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무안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적은 비용으로 이전을 하면 개발이나 주민 혜택 비용을 훨씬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무안을 가장 선호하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또 전략적인 문제도 그렇고 민간공항 연계나 배후도시 개발 등에서도 무안은 가장 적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평이 유치 움직임을 좀 적극적으로 보이고 있어서 전남도 한편에서는 좀 곤혹스럽다 이런 입장도 나옵니다. 반대와 유치 의견이 모두 있는 상황이니까 시도 모두 섣불리 이전 대상지를 확정하기보다는 의견을 좀 더 들어보고 또 설득하고 또 여론 수렴을 추가로 하는 이런 과정을 해보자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함평이 유치에 좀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갈 길은 더 멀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지성 기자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